네, 1파 수성조, 2파 기지조분들 입장해주세요. 1파 수성조, 2파 기지조분들. 네, 웨이브 제외한 전원 입장하시면 됩니다. 웨이브 제외한. 제가 땡겨드릴게요. 네, 기지조분들 들어오세요. 네, 수성조 한 분 들어오셨는데. 네, 웨이브 전원 입장하시면 됩니다. 웨이브 전원 입장하세요. 수성조 사격, 통화 대기음님 입장하시면 돼요. 수성조예요. 네, 웨이브 전원 입장하시면 됩니다. 네, 하늘님 2보급 갔다 1보급 가주세요.
주신 카이시넬의 이름으로 에바들이 보루를 사수하라!
네, 두 분 안 들어오셨네요. 네, 핫딜님이랑 단장 교환하시면 됩니다. 네, 파상은 전 올주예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풍은 마지막 퍼시드 전에 받을게요.
예.
1년만 잡고 검성님 달려주세요.
<coughs>
다 모이면 신속 철벽 드릴게요. 응? 욕하셨어요?
예, 제가 했어요, 검사님.
아니야, 마도님 저한테 욕하셨. 아, 튕겼어요?
헐.
어디? 어디에? 아이고, 낙사하시겠네. 마도님 그거 뚫고 나오실 수 있다. 낙사 그냥 하셔갖고.
안 되면은 웨이브 선생님한테 한번 이야기하세요.
아, 어이구. 컴퓨터 멈추고 난리도 아니야. 괜찮아요. 그 마도님 멀리서 벽 뚫고 나올 수 있으니까요. 2번 안 잡고요. 동성님 좀 묶어주세요.
롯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전차 열쇠 굴렸어요. 앞에 두 마리 패스할까요? 잡을까요?
잡아주세요.
예.
넘어가면 갈게요.
예, 천천히 하세요.
열쇠 돌리셨죠?
예, 굴렸어요.
열쇠가 안 들어오네.
이제 굴러갈 거예요. 롯이 조금 늦네요. 굴러가네요.
<coughs> 동성님이 상자 좀 까주시고요. 저 힐 좀 바꿀게요. <coughs> 감사합니다.
네, 다 깠어요. 가시죠.
면제 되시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거리가 멀어요. 대상이 멀리 있어요.
호병에 있는 열쇠는 안 굴릴게요.
네. 1번 빼주세요.
공격 거리가 멀어요.
마도님 지금 어디에요? 고양님, 웨이브랑 같이 움직이고 있어요? <coughs> 비밀번호가 뭐였죠? 김도진, 네.
하나하나 하나요. 1111.
김도진 2 111.
다녀왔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핫딜님 힐 좀 줘요. 이거 공성탑도 데미지 달거든요?
네, 수성조 바로 들어가세요. 네.
뭐야? 이거 뭐야? 왜 웨이브를 왜 끌고 왔어? 누가 끌고 왔어?
보이지 않아요.
아, 달리.
네, 몸 무시하고 공성탑만 부술게요.
갈게요.
치현님은 힐만 주세요. 네, 기지조 복귀하시면 바로 공성탑 좀 부숴주세요.
네.
네, 해골진 있는 공성탑 좀 부숴주세요.
네, 사진 다 처리했습니다.
저 투어 갔다 올게요.
네, 다녀오세요.
아, 이거 누가 데리고 왔냐? 웨이브 뭐?
반말이잖아, 그건.
저희 일단 왼쪽 벽에 붙어 있을게요. 몹 나가는 거 보고 갈게요.
네, 20분 5초에 웨이브 젠됩니다. 웨이브 저희 3파티 벽으로 붙을게요. 5초 뒤에 웨이브 젠돼요. 네, 뒤에 3마리 옵니다. 벽으로 바짝 붙으시고 광역 쓰지 마세요.
찾을 수 없어요.
아, 몹 안.
네, 광역 쓰지 마시고 여기. 네, 웨이브 시작합니다. 네, 넘어갈게요. 몸 무시하고.
딜이 엄청 잘 나와, 수성조분들이.
공성탑 부수고 전차 부숴주세요. 50초.
8분 13초.
19분 50, 19분 50, 19분 50, 18분 20, 18분.
18분 20초 파시드?
어.
여기 내려오네.
수 없어요. 대상이 없어요.
아니, 웨이브 6마리나 오고.
지하철 한 번 안 깨졌어요?
한 번에 끄죠.
그래.
아니, 웨이브가 너무 애들을 잘 몰라.
수호님 튕기겠다. 수성조 수호님.
네, 저희 복귀할게요.
수성조 원치 원소인데 엄청 잘해주고 계세요. 너무 편해.
네, 수성조 지금부터 입구 막아주시고요. 네, 3파티랑, 아, 예. 잠시만요. 파티 조율 좀 할게요.
기지조 여기 몹 정리하고 갈게요.
네, 지금 상하 파티만 위로 올라오시고요. 4파티 분들, 상하 파티 제외한 분들은 다 밑에 계세요. 네.
반짝반짝 히틀 지독한 홀리 쾌걸 냥꾼 동이 랑이도 내려오시면 돼요. 파시드 바로 딜하시면 돼요.
네, 지독한 홀링님 내려가시고, 히틀님 내려가시고요. 히틀님 내려가시면 돼요. 네, 3파티만 점수 맞추고요. 네, 3, 4, 2파티랑 4파티 서로 치우님, 그, 탱, 예.
2번 몹으로 바보 한번 만들어보죠. 가운데로 당겨보세요. 2번. 아유, 간발 거리가 안 나와.
아, 뭐야.
기지조 모이세요.
아주 맨날 바보 만드는데.
통 드릴게요.
수성조분들도 딜하세요. 파시드. 또 한 마리도 안 들어가게 해줄게요.
아예 세 마리 잡아야 돼.
예, 한 마리 안 잡았어요.
그러네. 자, 수홍조 수호님 머리에다 쏠게요.
저거,
엣지 수호님 머리에다가 쏩니다. 아, 수홍조에다가 화염 쐈어, 저. 파시드가. 1번 수호님 머리에다 쏠게요, 또.
상어 풀피 좀, 네, 감사합니다.
1번 수호님 머리에다 한 발 더.
머리 좀 돌려주세요.
파시드 어글이 누구야?
수영조,
야자망고 바나나님 어글이에요.
네, 수홍조에 있는 음유성님이 리산도 쪽으로 살짝 가주실래요?
아, 죽겠다. 이거는. 죽었다, 죽었다. 네, 저희 3파티 밑에 있는 용기병 잡을게요, 바로. 내려가서. 네, 밑에, 예, 복사이퍼 밑에 있는 거 잡아요.
복사포 밑에 있는 거? 오케이.
예, 바로 가주세요. 아, 충원 안 먹었어, 15mm.
콩딜님 어글이에요. 달진.
네, 어글자는 그 파시드 배 밑으로 가시면 돼요.
아이씨, 내려오자마자.
약간 리산도 쪽으로 쓰면서 배 밑으로.
아, 점수 맞췄고요.
강습 충격.
뭐야. 아이고, 나가셨네.
손님 튕겼어. 끝났어. 비가 와가지고 튕겼나 보다.
네, 각 파티 극딜 해주시고, 예, 지금 생존기 다 올려주세요. 두 번째 강습 충격은 안 나와요, 지금. 딜이 좋아서.
네, 신속이랑 다 주세요, 철벽이랑. 바다. 루손 도진이에요.
네, 제가 알아서 할게요.
어머니.
하... 만화 빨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엄청 빠르네, 15분 30초면.
아니, 웨이브 add 안 났으면 16번도.
백화사가.
잠깐만요. 이거 누구 거지? 이거 치울 거예요, 치울 거. 네, 양방경모 치우님 드리고요. 네, 파상 4개. 끝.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들 하셨어요.
방장이 변경되었습니다.